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저는 오늘 시편 백사십오 편 오늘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가지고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 네, 오늘 이 왕이신 나의 하나님에 대한 묵상을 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백사십오 편은 그 표제어를 보니까 다윗의 찬송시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시편 백사십오 편을 지금 누가 찬양하고 있는 것일까요? 다윗이 찬양하고 있는 것이겠죠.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이 다윗, 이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었고 나중에 왕이 되어서 어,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어, 통치를 했던 사람이지요. 사무엘상 십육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에 보니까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야훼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야훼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 백사십오 편을 찬송하고 있는 이 다윗은 어렸을 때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내정되어서 기름 부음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훗날에 왕이 되어서 이스라엘을 통치하죠. 역대상 이십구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새의 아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린 기간은 사십 년이라. 헤브론에서 칠 년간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을 다스렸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이 시편 백사십오 편을 찬양하고 있는, 신앙 고백하고 있는 사람이 다윗인데, 그럼 다윗의 신분이 어떤 신분입니까? 최소한 왕으로 내정받았던 사람이고 또한 왕이 되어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어, 그런데 이 다윗의 신앙 고백을 보면 위대한 신앙 고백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첫 번째 다윗의 신앙 고백입니다. 다윗이 어떤 신앙 고백을 하느냐? 왕인, 이스라엘의 왕인 다윗이 첫 번째로 하나님을 나의 왕이시다라고 신앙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왕인데 왕인 된 이 다윗이 하나님을 또 뭐라고 부르는 겁니까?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저 여러분들의 왕이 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 나라의 왕도 하나님 앞에서는 창조물, 피조물의 부족, 피조물에 지나지 않는 것이지요. 다윗은 비록 왕이지만 하나님 앞에 신앙 고백하기를 뭐라고 고백하냐면 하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왕이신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주의 이름을 송축하겠다고 했는데, 두 번째로 이 하나님의 이름을 송축하되 날마다 그리고 영원히 송축하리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 하실 거예요. 날마다 그리고 영원히. 예. 이스라엘의 왕인 다윗이 하나님을 나의 왕이라고 고백하면서 주의 이름을 송축하는데 날마다 그리고 영원히 찬송하겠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날마다 찬송한다는 말은 반복이 있다는 얘기죠. 끊임없이 찬송한다. 영원히라는 말은 지속성을 얘기하고 있죠. 계속해서 나는 하나님을 찬송하리라 라고 고백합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이 절 말씀은 같이 읽습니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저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다. 어, 그 왕을 찬양하는데 송축하는데 내가 날마다 그리고 영원히 송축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귀한 믿음이 이 다윗의 신앙 고백이 저 여러분들의 신앙 고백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우리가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다윗이 이렇게 신앙 고백하고 있듯이 우리 하나님은 왕이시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왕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왕이십니다. 시편 이십사 편 십 절에 이런 찬양을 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야훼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영광의 왕이 되십니다. 시편 사십칠 편 칠 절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우리 하나님은 영광의 왕이시면서 온 땅의 왕이시다. 어, 이거를 어, 반박할 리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오 절 십육 절 함께 읽습니다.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다라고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영광의 왕이시고 온 땅을 다스리시는 왕이시고 만왕의 왕, 모든 왕들의 왕이시고 모든 주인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을 다윗은 어떻게 고백합니까? 셋째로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나의를 강조해야 돼요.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여러분, 영광의 왕, 온 땅의 왕, 그리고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이 다른 사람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시편 백사십오 편 일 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이스라엘의 왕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과 일대일로 상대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겠죠. 어, 몇몇 소수에게만 해당되는 일일 거예요. 여러분, 이 대한민국의 대통령 만나기가 쉽습니까? 한 사람 한 사람 백성과 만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나 이스라엘의 왕 다윗이 지금 엎드려 경배하고 있는 만왕의 왕이 되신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을 일대일로 관계를 맺으시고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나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다른 사람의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나의 하나님, 나의 왕이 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이런 고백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의 이름을 높이고 주의 이름을 영원히 송축하겠습니다. 라는 이 고백을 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왕 되신 하나님은 나의 왕이 되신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입니다. 시편 백사 편 일 절 말씀에 내 영혼아 야훼를 송축하라. 야훼 나의 하나님이여, 주는 심히 위대하시며 존귀와 권위로 옷 입으셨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다윗이 나중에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너를 통해서 성전 건축하기를 원하신다라는 뜻을 전하면서 솔로몬에게, 아들에게 이런 권면을 해요. 역대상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이 일을 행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야훼의 성전 공사의 모든 일을 마치기까지 야훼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라고 다윗이 권면하고 있는 말씀을 보고 있어요. 다윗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신데 나의 하나님이 너의 하나님도 되어서 너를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이고 성전이 완공되기까지 하나님께서 떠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지자 이사야도 이런 고백을 하지요. 이사야 사십구 장 오 절 말씀에 이제 야훼께서 말씀하시나니 그는 태에서부터 나를 그의 종으로 지으신 이시요 야곱을 그에게로 돌아오게 하시는 이시니 이스라엘이 그에게로 모이는, 모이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야훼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따라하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이 고백이 저 여러분들의 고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왕이신 하나님, 이 하나님은 여러분의 하나님, 바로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으신, 싶은 것은 이 네 번째로 우리 나눌 말씀인데, 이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행하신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행하신 일. 도대체 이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무슨 일을 행하셨을까? 여러분, 왕은 어 그냥 군림하는 사람인가요? 일하는 사람인가요? 일을 하는 사람이죠. 누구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에요? 백성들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에요. 한 나라의 왕은 나라가 평안하도록 지키고 또 백성들이 행복한 삶을 살도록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겠지요. 왕이 다스리는 백성들이 어떤 어려움에 처하거나 멸망에 치닫고 있는 사건이 발생할 때, 전쟁이 일어나거나 기근이 있거나 나라에 난리가 났을 때 왕은 가만히 보고 있어야 됩니까? 그렇지 않죠. 왕은 만사를 제쳐두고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구하기 위해서, 보호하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사람이 바로 왕일 겁니다. 왕은 자기가 다스리는 백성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입니다. 어, 하나님은 어, 다윗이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어, 항상 일하셨어요. 믿으십니까? 수렁에 빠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 건져주셨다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어요. 압제자의 손에서부터 하나님이 나를 해방해 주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포악자로부터, 사울의 손에서부터 하나님이 나를 건져주셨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다윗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다윗이 절망 가운데 빠질 때마다, 다윗이 때로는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마다 하나님은 왕이 되셔서 다윗을 다스리시되 군림만 하지 아니하시고 다윗을 건져주시고 생명을 보호해 주시는 귀한 일을 감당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신앙 고백을 할 때 뭐라고 고백했어요? 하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내가 그분의 이름을 영원히 송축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는 왕이 되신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왕이 되셔서 어, 저와 여러분들을 다스리고 통치하실 뿐만 아니, 아니라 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꼭 믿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나의 왕이 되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행하신 일을 보면 참으로 놀랍지 않을 수가 없는 일인 것이지요. 여러분, 세상의 왕도, 세상의 왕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왕을 배반한 사람을 세상의 왕은 어떻게 합니까? 내치는 것이죠. 왕을 반역하면 이 반란죄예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처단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왕은 왕 앞에 반역하는 자를 용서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은 모든 인간들이 하나님 앞에 반역하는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처단하지 아니하시고 내치지 아니하시고 귀한 일을 하셨는데 그 일이 무엇이냐면 왕을 반역한 자들을 살리기 위한 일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배반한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시는 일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기를 배반한 백성들을 사랑하는 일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어, 이해할 수 없는 일을 하셨는데 그 예수님을 핏값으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는 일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자기의 목숨을 내어주시는 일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세상의 왕은 반역자들을 처단하는 일을 하지만 우리 하나님, 또 여러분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왕 되신 하나님은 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일하시되 구원의 길을 만드신 일을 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과 십오 절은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만왕의 왕이 되시고 만주의 주가 되시고 영광의 왕이 되신 그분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왕이 되신 나의 하나님이신데 그분이 왕으로서 하신 일이 무엇이냐? 세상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는 일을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반역한 자, 하나님 앞에 범죄했으면 처단을 해야지 왜 살려둡니까? 이게 하나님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자기의 목숨을 내어놓으셨다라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나를 사랑하셨답니다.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셨답니다. 이게 우리가 섬기는 왕께서 하신 일, 나의 하나님, 왕 되신 나의 하나님이 하신 일인 줄로 믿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과 팔 절 말씀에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여러분, 이게 바로 나의 왕 되신 하나님이 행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진정한 왕이시요 완벽한 왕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자기 백성을 지키시고 보호하고 멸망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생명의 길을 만드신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려야 할 것입니다. 이것을 깨달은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연이어서 우리 주님께 이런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시편 백사십오 편에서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의 왕되심을 선포하고 있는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또한 영원히 주의 이름을 높이고 송축하겠다라고 하는 다윗의 신앙 고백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이 다윗의 신앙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 고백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합니다 라고 찬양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찬양을 하잖아요. 여러분 아시는 분은 같이 불렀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우리는 찬양하죠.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
아멘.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고자 만왕의 왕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치욕스러운 십자가에 하나님의 본체가 되시는 예수님께서, 나의 왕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목숨을 내어주심으로 주의 백성이 생명을 얻되 풍성히 얻게 되게 됨을 감사드리고, 오늘 또 영원토록 주의 이름을 송축하고 찬양 올려드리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나의 왕이 되십니다. 아멘. 이 믿음으로 오늘 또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왕 되신 나의 하나님을 송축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날마다 주의 이름을 송축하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기를 원합니다. 사망의 구렁텅이에 빠져있는 우리들을 살리시기 위하여 왕 되신 하나님께서 자시, 자신의 몸을 버리시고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정결하게 하사 구원의 아버지 삶을 얻게 하셨으니 감사를 드립니다. 영원토록 주의 이름을 송축하고 찬양하는 하나님의 백성 되어 우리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축복의 통로로 우리 모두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왕이신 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